치면서 앞에서 해야 돼.
네.
서클 줄어. 정면 파란 집에 있대.
끝냈어? 뭔데?
나 in circle이니까 힐 먼저 해. 힐 먼저 해. 낙하하는 것만 조심하고. 핑 잘못 갔어.
아,
이 윗집 할 거야. 붙어줘.
아유, 아,
천천히.
뭐하냐?
핑 너 깔 거면 깐다고 말해.
죄송, 죄송합니다.
그리고
아, 네.
올라와.
못 깐다.
아, 내려가.
얘, 저기 깐 거야. 저기 깐 거야. 형, 아야, 뭐야. 혁수마.
응?
그 불, 아, 그 삥, 삥 있잖아.
블루 나왔다. 응.
그 방에다 넣어.
여기로 가?
방에다.
여기?
아니, 거기 말고, 아니, 거기서 말고.
여기서 밖에서
밖에서.
왼쪽 밖에 나가서, 어, 우리 올라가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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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네.
올라가, 올라가. 화장실 있다, 그리고.
방에 남는 거야. 가자. 막지 마, 막지 마, 막지 마, 막지 마.
아, 비켜.
또.
밑에, 밑에, 밑에. 일 층, 일 층.
올라온다.
계단?
아.
까비, 얘 라스트인데.
죄송해요. 길막 안 하려고 오른쪽으로 비킨 거였는데.
이거 일 승 그냥 점프해서 들어가면 돼.
네, 죄송합니다.
야, 일선 쓸 때
일단은
네네.
그냥 쭉 들어가.
그냥 총을 쏠 생각하면 안 돼.
아,
이거는.
아, 그 몸,
총을 쏘서 거기를 몸을 막아버려.
그래, 네가 총을 쏘는 순간 몸 막아.
네네.
네가 기절당하면.
아, 죄송합니다.
아깝다 이거.
라인님 안녕하세요.
치킨판이었는데 이것도.
어, 라스, 라스트긴 했었어. 까비.
우리 산옥 아니야?
안 바꾼 거야, 더.
응.
맞아요. 제가, 제가 움직이는 거예요. 아, 킬레기 중인데. 혼나는 중.
혁중 오빠 정지당해가지고 일할 걸로 해야 된대.
<laughs>
동의 좀
하라 해.
승재 형이, 승재 형이
해달래.
하라 해.
크긴 하네. 원영이는 티어 올려야 되겠다.
손동, 손, 손만, 손만 대충 따라해요.
매판 키를 선수키를 잘 찍네.
대, 대충. 근데 좀 억울해. 아, 좀 어눌해, 어눌해요.
나 마지막 킬까지 다 찍었나? 후반에 이 킬 먹은 거 있는데.
그거 못 찍었어.
킬이야?
응, 사 킬일걸?
킬 다 적었어.
하긴.
다 적은 거야.
근데 우리가 꼴등은 아니지?
음, 중간?
좀 됐어?
아, 나 너무 아쉽다. 아쉬운 거긴 해. 자꾸 치킨을 못 먹고 놓치고 이런 게 좀 있어서.
치킨 아쉽게 놓친 게 두 판이라 그게 좀 커.
예.
그냥 뭐 벽킬 이런 것도 아예 안 해본 거야?
네, 맞습니다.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.
근데 어떻게 삼상이야?
저도 모르겠어요. 일단은 삼상으로 갔다가 내리든 올리든 하라고.
외창, 외창 빠른 애 있다?
아, 너 지명도 모른다고 말고 오빠한테 얘기했어?
너 안쪽,
네.
말을 안 듣는 말고 쓰레기.
나 내려갈게.
야, 그래서 총알 다 뺏어놨었대.
어,
와, 애미사고라서 좀 그래.
응, 비켜줄게, 비켜줄게. 야.
밖에 하나 기절?
아, 잘하다. 저 하나 기절이야.
왼쪽 박스에 붙어 있습니다.
밀준비하자. 아.
포포포포포포포.